3D 프린터 얘기를 좀 더 하자면 사실 3D 프린터 15년도에 이제 우리나라에서 막 정점을 찍을 때 하이프 사이클에도 그렇게 정점 찍고 있다고 표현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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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2008년부터 나와서 2008년에는 기술의 가능성을 보여주긴 하는데 사실 3D 프린터라는 기술이 완전 새로운 기술은 아니었어요.
음.
원래 30년 전부터 유사한 기술들이 산업군 일부 쓰이기도 하고 했는데 메이커 스페이스랄지 digital fabrication이랄지 메이커 운동이랄지 이런 것들이 확산되면서 3D 프린터의 가능성이 점점 높아지고 언론의 관심도 집중 조명되고 이것이 세상을 바꿀 것이다.
맞아요. 음. 음. 네. 음. 음.
총기도 만들면 어떻게 규제해야 된다.
그때가 피크 칠 단계겠네요.
그렇죠. <laughs> 그렇죠.
예, 마구마구 그 가능성을 보여줘서 분위기를 막 이렇게 끌어올리던 단계.
그때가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때가 이제 정점을 찍을 단계였죠.
음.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많이들 이제 3D 프린터에 대한 가능성, 협회도 생기고 관련 기술 자격증도 생겨야 되고 뭐 이런 것들이 막 준비되는 시점이 기대치는 엄청 많아 높았는데 기술 구현은 이제 뉴스에 나온 것처럼 이제야 집 지어지는 시점이 되지 않았나.
음. 네. 음. 음. 네.
그래서
그러면은 생산 분야에 있어서의 3D 프린팅 기술에 대한 기대는 이제야 산업에 조금씩 조금씩 이제 적용돼 가는, 예, 그 정점, 그 기대와 실망, 환멸을 다 지나서, 예, 그렇게 점점 점점 산업에 적용되는 그런 기대치가 높아지고 있는 그런 시점으로 볼 수 있겠네요.
이제야. 그렇죠. 네. 볼 수 있을 것 같죠. 사실 그래서 하이프 사이클 이제 2020년도에 나온 것 중에 한 그래프에서는 이제 기술 이 계몽 단계에 이르렀다.
네. 네.
3D 프린터 관련된 생산 쪽이 계몽 단계에 이르른 것 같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그래프도 있고요.
네. 네.
이게 저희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뉴욕에서 집이 지어지는 것도 아마 이 단계의 일환이지 않았나.
네, 네.
사실은 이 기술들이 이제 막 우리 삶의 실생활에 막 등장할 거고, 이 건축 말고도 제조랄지 다른 분야에서도 3D 프린터가 적용되기 시작할 거라 예상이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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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네요. 이게 물론 이 기사를 보면 뉴욕 부동산 거래 플랫폼에서도 그 마케팅을 할 때 저렴한 가격이나 이것만 제시하기보다는 그런 문구가 들어갔다고 하더라고요. 3D 프린터로 지어진 집에 대한 최초의 분양권자가 되는 거다.
그렇죠. <laughs> 일단 마케팅입니다.
이것도 약간 또 이렇게 냄새 나잖아요. 예, 그렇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술적으로 실제로 장기간 사용할 수 있는 집에 얘가 등장을 했다는 얘기니까, 예, 그런 아까 말씀하신 그런 계몽의 단계에 진입했다라고 해석을 해도 그렇게 무리가 없어 보이네요.
<laughs> 그렇습니다. 뉴스 기사에도 나왔지만 이제 준공검사 필증을 받겠다. 그 정도 봤으면은 되게 가능성이 많이 나왔다.
그러네요. 그러네요.
다 인정이 되는 상황이다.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한 가지 또 다른 이슈로 이제 좀 전환을 하자면, 이제 또 재밌는 이 기사 내용에 이 집을 짓는데 평상시에 집을 짓는 것보다 속도가 약 3배, 공기가 3배가 단축됐다는 거죠.
그렇죠.
몇 년이 걸릴 게 3년이 걸릴 게 1년 만에 짓는다는 얘기고, 아니면 가정집은 실은 그 정도로 안 걸리잖아요.
그렇죠.
보통 몇 달이면 짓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1년 짓는다 그러면 3, 4개월에 지어버린다는 얘기인데, 그렇게 줄어들었고, 그렇게 줄어든 데에는 제일 중요한 요소가 뭐냐면 그 인부가 3명이 들었다.
그렇죠.
<laughs> 충격이잖아요.
충격적이죠.
40평대의 가정집을 짓는데 들어가는 노동자 수가 3명밖에 들지 않았다. 그게 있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건물을 짓는데 들어가는 비용이 70% 정도가 감소했다.
예, 진짜. 음,
이런 얘기가 또 같이 나와 있어요. 이게 좀 뭐랄까, 예전에 디지털 팹이라든가 이런 얘기를 할 때 그 얘기가 있었어요. 3D 프린터라든가 레이저 커터 이런 얘기를 할 때 어떤 얘기가 났었냐면, 당시에 그 가트너 곡선에서는 triggering 단계라든가 기대치가 피크점을 이루었을 때 그때 나온 얘기일 수 있는데, 이제 필요한 거는 디자이너와 그 다음에 소비자일 뿐이다.
음.
조충익 전문가님은 익히 아시겠지만 같은 공학 공돌이시니까 어떤 엔지니어가 무언가를 디자인을 했을 때 그거를 실제 제조하는 과정에서 제조 기술자라고 부르죠.
네.
테크니션들이 그걸 해석을 하는 거에 따라서 모양이나 퀄리티가 달라지는 게 있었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실은 그 기술자를 또 좋은 사람을 찾아야 되는 거고, 그리고 집을 짓는데 또 훌륭한 시공업자를 찾아야 되는 거고.
음, 그렇죠.
근데 이거는 실은 그걸 균일화시킬 수가 있고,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그런 품질의 차이가 없어질 거다라는 얘기. 제작 과정에서의.
그렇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게 장점일 수도 있는데 그런 느낌이 좀 들었어요.
사실 그 포드에서 컨베이어 벨트 시스템 만들어졌을 때, 그때 만들어졌을 때는 그 자동차는 원래 수제 자동차였거든요.
네. 네.
사람들 손으로 만들던 자동차였는데 다 잘렸어요.
그죠. 맞아요.
다 집에 가라. 이제 컨베이어 시스템 다 할 거다 했는데 사실은 공장 돌려보니 고장이 너무 많이 나는 거예요.
아, 처음에 딱 돌렸더니,
<laughs> 그렇죠. 야, 컨베이어 벨트 시스템이 다 모든 기술을 바꿀 것이다. 3D 프린터와 마찬가지다 보는데 다 바꿀 것이다.
예, 예,
세상이 바뀔 거고 자동차는 다 수제 없고 라인 생산할 거다.
예, 분업해가지고 그냥 짝짝짝 할 거다.
그렇죠. 다 이해할 것만 하면 된다. 그런데 사실은 그게 안 되는 상황이죠. 그러니까 사실은 기술이 새로 도입됐다 하더라도 모든 것을 다 바꿀 수 없기 때문에 이전의 기술자들이 다른 형태로 다시 재투입될 가능성이 높다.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러니까 너무, 너무 뭐 암울하게 볼 필요는 없겠네요. 그러니까 건축에 대한 노동시장이 이로 인해서 크게 타격을 받을 거다라고 우려되는 말씀을 드렸는데, 또 한편으로는 아까 포드 너무 좋은 말씀, 그 포드 자동차가 그런 식으로 생산 방식을 전환했을 때, 물론 당시에 수공업자로 그냥 이렇게 하시던 분들 자리는 위태로움이 있었을 수 있으나, 그 과정에서 어차피 또 기술자들이 해야 될 일들은 또 다른 차원에서 뭔가 또 생성이 됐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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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양이 바뀌지만 같은 비슷한 업종이 줄어들 수는 있지만 형태는 바뀔 것이다. 그리고 계속 이 자리는 형태로 바뀌는 일자리가 계속 늘어날 것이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보면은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이런 우리가 지금 저희가 알고 있는 이런 새로운 기술들, 생산 방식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그러니까 인간이, 노동자들이 이렇게 가져야 되는 마음가짐이 고정된 형태로 몇십 년씩 해먹을 수 있는 그런 시대는 이제 계속 많이 사라지고 있고, 아쉽지만 이 변화가 되게 빠른 시기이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조금 눈을 반짝 뜨고, 그다음에 더듬이를 바짝 세운 상태로 그런 거를 몸에 빨리빨리 체득해 볼 수 있게, 그게 물론 이제 연령이 좀 많아지고 할수록 힘들 수도 있겠으나, 또 이제 저희 같은 과학관이나 이런 데서 일하는 사람들은 그런 기술에 대해서, 기술 변화에 대해서 또 시민분들이 훨씬 이해를 빨리 하실 수 있게, 또 그런 것을 맛을 보실 수 있게 교육도 많이 해드리고, 그런 요소들이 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은 또 드네요.
<laughs> 그렇죠. 그렇죠.
이런 변화의 시기에.
네, 맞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마음가짐이나 자세, 그러니까 기술에 대해서 이거 왜 이렇게 힘들지, 어렵지라기보다는 이제 그것을 우리가 어떻게 소화할 것인가, 같이 할 수 있는 부분이 뭐 어떤 게 있을까, 이런 관점을 가져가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게 또 다른 관점에서 전에 가트너 곡선 얘기해 주신 걸로 봤을 때 제조업이나 이런 부분, IT 분야 같은 경우는 개발 주기가 꽤 빠른 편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 제조업이나 이런 부분들은 그 주기가 꽤 저는 옛날엔 길었다고 생각하는데, 이게 digital fabrication 기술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막 앞단계에서 도입되면 이제 그런 개발 주기도 되게 이렇게 단축된다는 느낌이다 보니까 우리가 이야기했던 그 triggering부터 기대에 대해서 피크점을 찍고 환멸하고 다시 또 그 계몽해가는 그 과정이 짧아질 수 있으니 거기에 대해서 너무 막 이렇게 두려워하지 말고 그냥 의연하게 이해할 거 빨리 이해하고 환멸 빨리 하고.
그렇죠. 계몽하고, 그렇죠. 맞습니다. <laughs> 그렇죠.
<laughs> 네, 맞아요.
너무 기대하지 말고.
오는 거에 대해서 실은 언론이나 이런 데서 물론 워낙 신기한 기술들이다 보니까 그거를 막 되게 재밌고 자극적으로 써댈 수 있지만 그거를 되게 잘 해석해서 이게 지금 어느 단계에 있는지 지금 우리가 이번 시간에 너무 재밌게 얘기해준 그 가트너 커브, 하이프 커브에 대한 걸 이해 머릿속에 딱 넣어두신 상태에서 이게 지금 어느 단계인지, 지금 막 불나방처럼 들어가야 되는 건지, 아니면 조금 은은하게 그게 어떻게 돌아가는지 한번 지켜봐야 될지, 뭐 그런 것들을 마음가짐을 갖되 이걸 아예 머리에서 떼내고 아니 난 모르겠어, 나 하던 대로 할래의 자세로는 이제는 조금 힘든 그런 사회가 도래하고 있다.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그런 것까지 이야기를 정리할 수 있겠네요.
네.
오늘 너무 재밌었습니다. 이게 3D 프린터를 시작했는데 가트너 하이프 사이클에 대한 이야기부터 그 다음에 이렇게 그 건축에 대한 노동시장 변화, 우리가 어떤 자세를 가져야 될지 이런 것까지 잘 정리해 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오늘 너무 나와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감사합니다.
예, 올해도 또 이런 기술 관련된 그 많은 이야기 또 잘 부탁드립니다.
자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